누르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십일 삼십구 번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읽어달라, 읽으면서 어떻게 푸는지 가르쳐달라 하셔서 일단 풀겠습니다. 자, 두 평면 알파 베타가 구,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은 육을 자른 두 단면을 각각 S알파, S베타라고 하고 S알파와 S베타의 중심을 각각 피큐라고 하자. 지금 상황이 원이 있는데 거기 단면이 이렇게 있어서 잘랐다라고 했죠. 이런 문제는 굉장히 우리가 익숙합니다. 단면은 이렇게 원이 나오고, 오, 색깔이 왜 이래? 단면은 원이 나오고 원, 원이 단면이 된다는 거 알고 있죠. 그리고 구의 중심에서 원의 중심을 이은 선이 바로 평면의 법선 벡터가 된다. 그리고 이 원의 반지름은 어, 점 구의 중심과 평면까지 해서 이제 점과 평면 사이 거리 공식 있죠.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절대값 뭐 이 공식으로 구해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통해서 우리가 반지름을 구할 수, 이 반지름을 구할 수 있다 라는 문제. 그리고 이게 그 평면의 법선 벡터다라는 게 굉장히 유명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S알파랑 S베타가 이제 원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머릿속에 그게 지나가면서 이제 계속 읽죠. S알파가 이 파이고 뭐 예상하고 있었죠. 원이라니까. 그래서 이제 뭐지 넓이를 줬으니까 반지름을 준 거고, 그럼 우리 구의 반지름을 아는 거니까 결국 중심에서 요 원까지 거리를 아는 거죠. 베타는 삼 파이다. 역시 이제 두 개가 있는데, 평면 두 개가 있는데 두 원의 반지름을 다 줬으니까 우리가 이 법선 벡터의 길이를 아는 거죠. 자, 이 상태로 오피와, 오피라는 게 여기 말하죠. P, 그리고 여기가 Q. 그래서 오피는 저 법선 벡터를 말합니다. 그래서 오피와, 지금 좀 제대로 지우고, 오피와 오큐의 내적이 이다. 지금 우리가 앞에서 오큐의 길이를 안다 그랬어요. 오큐의 길이도 안다 그랬고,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이가 되니까 결국 이제 평면의 법선 벡터와 평면의 법선 벡터와 법선 벡터가 이루는 각도를 알죠. 근데 평면의 법선 벡터와 법선 벡터가 이루는 각은 평면이 이루는 각이랑 같아요.
각하고 같죠. 이거 조심할 점이 이제 법선 벡터랑 직선의 방향 벡터로 방향 벡터로 각을 구할 때는 뭐 구십 도에서 빼줘야 되고, 근데 평면 같은 경우는 같다라는 거 알고 있죠. 그럼 이제 문제가 끝났어요. 우리는 두 평면 위에 있는 넓이도 알고 있고, 알파 위에 있는 S알파도 알고 있고, S베타도 알고 있고, 그리고 각까지도 알고 있죠. 자, 그러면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를 통해서 오피의 크기를 구해봅시다. 여기가 루트 육이고 반지름이 루트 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오피의 길이는 이가 됩니다. 이가 되고, 오큐의 길이 구해볼게요. 오큐는 이제 또 있고 구십 도, 여기가 루트 육, 그리고 여기가 루트 삼, 따라서 루트 삼이죠. 오큐가 루트 삼이기 때문에 결국 사이에 이루는 각도 코사인 세타는 루트 삼분의 일이고, 따라서 S베타가 S알파 위로의 정사영은 삼 파이 곱하기 루트 삼분의 일 해서 답이 루트 삼 파이가 됩니다. 일 번.